안녕하세요, 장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트릭스터M의 기본적인 팁과 꿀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보시죠. 짱! 데저트 해안의 마을에서 고급 스킬 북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처음 습득할 때뿐 아니라 스킬 북을 통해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겔더에 여유가 되신다면 모두 구매하셔서 스킬 레벨을 올리시길 추천드립니다. 드릴의 내구도는 숫돌을 이용해서 수리할 수 있는데요. 슬롯에 등록 후 아래로 내려 자동 사용 상태로 만들고 옵션에서 원하는 퍼센트를 설정하여 자동으로 수리할 수 있습니다. 마을에 비치된 의뢰 게시판을 통해 의뢰를 받을 수 있으며 높은 레벨 지역의 마을일수록 더 좋은 보상을 주고 있습니다. 일 일 횟수 제한이 있는데 마을별로 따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 곳을 돌아다니시면 보다 많은 의뢰를 깰 수 있습니다. 또한 발굴을 통해 모래알밥을 획득하면 추가 의뢰도 받을 수 있습니다. 강화석은 샵의 교환소, 까발르 상점에 들어가면 겔더를 이용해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빛나는 강화석 박스에서는 기본 강화석이나 빛나는 강화석이 나오게 되는데 빛나는 강화석 같은 경우 한 번은 강화해서 최대 플러스 삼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상점 추천 탭에 있는 로잘린의 귀걸이와 돈주바니의 목걸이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조금 나중에 사시고 무과금러 같은 경우 까발레 상점에서 강화석을 구매하셔서 본장비를 어느정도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장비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희귀 스킬 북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특히 엔지니어나 고고학자분들은 원거리 데미지가 삼이나 오르기 때문에 스킬 북을 꼭 먼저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설정에 들어가 편의 항목의 출력 탭에 들어가면 귀, 꼬리, 모자, 망토 네 부위의 장비를 숨길 수 있습니다. 원하는 캐릭터의 모습으로 바꿔보세요. 드릴로 획득하는 유물은 합성을 통해 소모하는 것보다는 아카데미에 등록할 수 있는 유물 같은 경우 아카데미에 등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불필요한 아이템은 버리거나 상점에 판매하지 마시고 분해 용액을 통해 분해 후 명상각인을 올리는데 사용하시면 됩니다. 엠피가 많이 모자라시는 분들은 초반 사냥터인 모래궁전에서 아라크네 귀걸이를 파밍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